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힘들다고 느끼시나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팔에 힘이 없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근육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최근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근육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잘못된 식습관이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는 분들을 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놀랍게도 팔십삼 퍼센트가 특정 식습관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가족이 이 문제로 고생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칠십 대 초반에 갑자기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셨는데 당시에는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전문의와 상담한 후 식습관을 점검해보니 오랜 세월 동안 근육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식사를 하고 계셨던 겁니다. 다행히 식습관을 바꾼 지 여섯 개월 만에 근력 테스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나 개선된 수치를 보셨고 지금은 매일 산책을 즐기실 정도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식습관이 우리의 근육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근육을 늙게 만드는 다섯 가지 식습관과 함께 이를 바로잡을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근육 건강을 지키고 되살릴 수 있는 실질적인 해결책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식습관은 바로 단백질 섭취 시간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만 신경 쓰시는데 사실 언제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텍사스 대학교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성인 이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더라도 아침에 충분한 양을 먹은 그룹은 저녁에 몰아서 먹은 그룹보다 근육 합성률이 오십팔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은 밤사이 팔 시간에서 십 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시간 동안 근육은 에너지원으로 분해되기 시작하는데 아침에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이 분해 과정이 계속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 단백질 합성 능력이 젊었을 때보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 단백질 섭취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침에 계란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의 근육생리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성인은 한 끼에 최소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합성이 제대로 일어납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니 최소 네 개에서 다섯 개는 먹어야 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아침에 어떤 식사를 해야 할까요? 가장 이상적인 조합은 계란 세 개와 그릭 요거트 한 컵, 여기에 견과류 한 줌을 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약 삼십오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고 근육 합성에 필수적인 류신이라는 아미노산도 충분히 공급됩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식습관을 바꾼 분들을 세 개월간 추적한 결과 평균 근육량이 이 점 팔 킬로그램 증가했고 악력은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두 번째 식습관은 탄수화물만 집중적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밥과 국수, 빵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근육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인의학과에서 칠십 세 이상 어르신 백팔십 명을 오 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보면 탄수화물 비중이 전체 칼로리의 칠십 퍼센트를 넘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근감소증 발생률이 이 점 육 배나 높았습니다. 왜 탄수화물 위주 식사가 문제가 되는 걸까요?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대량으로 분비하는데 이 인슐린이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가 되면 근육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해집니다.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이 상태가 되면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도쿄대학교 내분비대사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은 정상인에 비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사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탄수화물 위주 식사를 하면 상대적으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진다는 점입니다. 우리 위의 용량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밥이나 면으로 배를 채우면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을 충분히 먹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사십삼 퍼센트가 권장량보다 적은 단백질을 섭취하고 있었고 이 중 대부분이 탄수화물 중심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탄수화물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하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탄수화물도 에너지원으로 필요하지만 비중과 종류가 중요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 제시한 건강한 식단 가이드에 따르면 탄수화물은 전체 칼로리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고 흰 쌀밥이나 흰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보다는 현미, 귀리, 통밀 같은 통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인 식사 구성을 말씀드리면 한 끼에 주먹 크기의 단백질 식품, 양손 가득 채운 채소, 그리고 주먹 크기의 통곡물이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점심 식사로 현미밥 반 공기, 구운 삼치 한 토막, 그리고 각종 나물 반찬을 푸짐하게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식사 구성을 바꾼 분들을 네 개월간 관찰한 결과 평균 체지방은 삼 점 이 킬로그램 감소했지만 근육량은 오히려 일 점 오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세 번째 식습관은 식사 간격이 너무 긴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두 끼만 드시거나 아침을 거르고 점심과 저녁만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간헐적 단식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의도적으로 굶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근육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일본 국립장수의료연구센터에서 칠십오 세 이상 노인 삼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식사 간격이 팔 시간 이상 벌어지는 분들은 사 시간에서 오 시간 간격으로 식사하는 분들보다 근육량 감소 속도가 이 점 삼 배나 빨랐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 근육은 끊임없이 분해와 합성을 반복합니다. 식사를 하고 단백질이 들어오면 합성이 활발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혈중 아미노산 농도가 떨어지면 다시 분해가 시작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 합성 능력은 떨어지는데 분해 속도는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장시간 공복 상태가 되면 순손실이 발생합니다. 프랑스 리옹 대학교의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은 오 시간 이상 공복 상태가 되면 근육 단백질 분해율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게 된다는 점입니다. 식사 간격이 길어지면 당연히 배가 많이 고프기 때문에 과식하게 되는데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의 한계가 있습니다. 맥마스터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한 끼에 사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합성에 사용되는 양은 삼십 그램 정도가 한계이고 나머지는 에너지로 사용되거나 배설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 사 회에서 오 회로 나눠 먹는 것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의 정식 식사와 함께 오전과 오후에 가벼운 간식을 추가하는 겁니다. 간식으로는 그릭 요거트나 치즈 한 조각, 삶은 달걀, 견과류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식사 패턴을 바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여섯 개월간 추적한 결과 하루 세 끼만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평균 삼 점 칠 킬로그램 더 증가했고 보행 속도도 십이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네 번째 식습관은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과 근육의 관계를 잘 모르시는데 사실 우리 근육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네티컷 대학교 인간수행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체중의 단 이 퍼센트만 탈수되어도 근력이 평균 십구 퍼센트 감소하고 근지구력은 이십구 퍼센트나 떨어진다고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만성적인 수분 부족 상태가 되면 근육 단백질 합성 자체가 방해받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서 탈수 상태에 빠지기 쉽습니다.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에서 칠십 세 이상 환자들을 검사한 결과 무려 오십팔 퍼센트가 만성경도 탈수 상태였고 이들의 근육량은 정상 수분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들보다 평균 사 점 이 킬로그램이나 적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분들 대부분이 자신이 탈수 상태라는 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수분 부족은 근육 회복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이나 일상활동 후 근육이 회복되려면 충분한 수분과 함께 영양소가 근육세포로 전달되어야 하는데 탈수 상태에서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회복이 지연됩니다. 호주 디킨 대학교의 운동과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운동 후 적절한 수분 보충을 하지 않으면 근육 회복 시간이 평균 사십이 퍼센트 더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미국 국립과학원에서 제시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은 하루 이 점 오 리터, 여성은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여름철이나 운동을 한 날에는 이보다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시간을 정해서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 오후 간식 시간에 한 잔, 이런 식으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수분 섭취를 개선한 분들을 세 개월간 관찰한 결과 근력 테스트에서 평균 십사 퍼센트의 향상을 보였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식습관은 항산화 영양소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에만 집중하시는데 사실 근육 건강을 지키려면 산화 스트레스를 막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터프츠 대학교 영양면역학 연구소에서 육십 세 이상 성인 이백팔십 명을 팔 년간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영양소 섭취가 부족한 그룹은 충분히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 감소 속도가 일 점 팔 배 빨랐습니다. 왜 항산화 영양소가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유해물질이 쌓입니다. 이 활성산소는 근육세포를 공격해서 손상시키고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는 신호를 강화시킵니다. 특히 운동이나 신체 활동을 할 때 활성산소 생성이 급격히 증가하는데 이를 중화시킬 항산화 물질이 부족하면 오히려 운동이 근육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 데카르트 대학교의 근육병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영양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근육 손상 지표가 정상인보다 오십육 퍼센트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항산화 영양소는 비타민씨, 비타민 E, 셀레늄, 그리고 카로티노이드입니다. 비타민씨는 근육 조직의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이고 비타민 E는 근육 세포막을 보호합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효소의 구성 성분이고 카로티노이드는 근육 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탈리아 볼로냐 대학교의 노인의학과에서 이 네 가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한 노인들을 추적한 결과 오 년 후 근육량 감소가 대조군보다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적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이런 항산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매일 먹는 것입니다. 빨간색 토마토와 파프리카에는 리코펜이, 주황색 당근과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녹색 시금치와 케일에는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과일로는 블루베리, 딸기, 키위가 특히 좋습니다. 견과류, 특히 아몬드와 호두에는 비타민 E가 많고 브라질너트에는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구체적으로 하루 섭취량을 말씀드리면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최소 다섯 가지 이상, 손바닥 크기로 각각 한 줌씩 드시고 과일은 사과 크기로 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항산화 영양소 섭취를 늘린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여섯 개월간 관찰한 결과 근육 내 염증 지표가 평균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근력은 오히려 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이런 항산화 영양소는 단백질과 함께 섭취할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왜냐하면 단백질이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동안 항산화 물질이 근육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구운 연어에 레몬즙을 뿌리고 시금치 샐러드를 곁들이면 오메가삼 지방산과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씨와 카로티노이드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바헤닝언 대학교의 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단백질과 항산화 영양소를 함께 섭취한 그룹은 단백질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 증가가 삼십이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습관을 어떻게 실천에 옮길 수 있을까요? 갑자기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오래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일주일 단위로 하나씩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첫째 주에는 아침 단백질 섭취에 집중하세요. 지금보다 단백질을 두 배로 늘려보세요. 계란을 한 개 더 먹거나 그릭 요거트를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주에는 탄수화물 비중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비중을 늘려보세요. 밥을 반 공기만 먹고 그 자리를 고기나 생선으로 채우는 겁니다. 셋째 주에는 간식을 추가해서 식사 간격을 줄여보세요. 오전 열 시와 오후 세 시에 단백질 간식을 먹는 습관을 만드세요. 넷째 주에는 수분 섭취를 개선하세요. 휴대폰 알람을 맞춰두고 두 시간마다 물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 다섯째 주에는 항산화 영양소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늘려보세요. 매 끼니마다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최소 세 가지 이상 드시고 간식으로 견과류와 과일을 추가하세요. 이렇게 다섯 주 동안 단계적으로 식습관을 개선하면 여섯 주째부터는 몸의 변화를 실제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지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팔에 힘이 생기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실제로 이런 프로그램을 따라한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평균 두 달 만에 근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신장 질환이 있으시거나 당뇨병으로 치료 중이시라면 단백질 섭취를 늘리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비타민 K가 풍부한 녹색 채소 섭취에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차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같은 식습관이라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릭 요거트가 잘 맞지만 어떤 분은 유당불내증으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두유나 아몬드 우유로 만든 요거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계란이 콜레스테롤에 영향을 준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하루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 실천했다가 다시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면 효과가 없습니다. 최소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은 지속해야 근육이 실제로 회복되고 증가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 한두 달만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어 어렵지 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근육을 늙게 만드는 다섯 가지 식습관과 이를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탄수화물 비중을 줄이고 식사 간격을 좁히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항산화 영양소를 챙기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근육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근육 감소를 당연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올바른 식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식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세 개월 후면 분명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 계단을 가볍게 오르고 손주를 거뜬히 안아 올리고 활기찬 일상을 즐기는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변화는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근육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